사랑의 메아리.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입니다.
사랑의 메아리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화위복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살다 보면 원치 않은 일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지금 빌립보서를 기록하고 있는 바울은 자신이 원하지 않았지만 복음을 증거함으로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것은 분명 바울이 원한 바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원치 않는 일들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위축되거나 우울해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자신의 삶을 통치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여전히 밝은 마음을 소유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자신이 이곳 로마의 감옥에 갇힌 것이 본래 의도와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히게 되었으므로 복음의 기별이 차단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옥에 들어간 이후로 복음이 전파되는 반전의 현상이 벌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감옥에 들어오지 않았더라면 결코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13절에 보시면 바울은 온 시위대 사람들과 그 안에 있는 모든 병사들과 그 감옥의 일에 관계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났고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말씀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바울의 경험을 통해서 매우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삶의 고난과 어려움과 장애물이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단은 복음의 진전을 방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충동하여 바울을 감옥에 갇히게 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 상황을 복음의 진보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가 됩니다. 세상에서 경험하는 크고 작은 환난들이, 고난들이 오히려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전화위복의 하나님이신 것이 분명합니다. 바울은 로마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그 사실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에 대한 믿음만 있어도 세상에서 어떠한 고난을 당해도 감당할 만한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말하는 모든 것에는 부정적인 삶의 일도 담겨 있습니다. 고난도 있고 시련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빵을 만들 때 레시피를 보십시오. 밀가루, 기름, 이스트, 소금 등 각 재료들만 보면 별로 맛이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잘 섞여서 합력하면 맛있는 빵으로 변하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은 참으로 귀한 말씀이죠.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혔지만 오히려 그 경험이 새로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기회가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경험이 바울의 경험만은 아니죠. 오늘 여러분이 경험하는 모든 어려움이 결국 축복된 경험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에도 시인은 기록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오히려 유익함이라고요. 오늘 본문 14절에서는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들은 믿음의 형제들이 영적인 자극을 받아서 자신들도 복음을 위해서 순교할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게 되었으니 그 또한 축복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에게 한 유명한 말씀이 있죠. 창세기 50장 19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였나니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의 하나님, 바울의 하나님은 오늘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인생의 모든 방해를 오히려 선으로 바꾸시며 모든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남은 생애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문의나 신앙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253-736-4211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메아리를 마칩니다.